모델하우스에 이것 없으면 생기는 일.
나 혼자 어떻게 하라고 퇴사각이다.
전화가 너무 많아서 현장 고객 응대가 힘들어. 오후에 방문 고객 예약 있는데 큰일이네.
거기 A 모델하우스 맞나요?
거기 위치 좀 알려주세요.
분양 일정이 어떻게 돼요? 홈페이지에서 못 찾겠는데.
제 상담 예약 시간 변경해주세요.
주차되나요? 무료 주차인가요?
단순 문의, 반복 문의가 절반 이상이네.
안녕하세요. A 모델하우스입니다. 분양 일정 안내는 일 번, 위치 및 주차 안내는 이 번, 홈페이지 링크는 삼 번, 예약 시간 확인 및 변경은 사 번, 상담원 연결은 영 번을 눌러주세요.
아톡비즈 분양 ARS 도입으로 상담 직원은 현장 고객에 집중. 분양 에이알에스로 단순, 반복 문의는 자동으로 처리하고 현장 고객, 중요한 고객에게 집중할 수 있어요. 문자, 자동 발송, 부재중 관리, 녹취 등 맞춤형 세팅 가능.